네, 이번 시간은 눈썹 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미간, 백미, 설미, 미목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. 그래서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땐 읽기 삼 급, 쓰기 이 급에 해당하는 그런 글자입니다. 그리고 이 글자의 속성은 상형입니다. 그래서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어, 상형의 원리가 뭐죠? 예, 그렇죠. 그 어떤 사물의 모양을 본뜬 글자죠. 그래서 어떤 모양을 본떠서 이 눈썹을 만들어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뜻이 눈썹이기 때문에 눈썹의 모양을 나타냈겠죠. 근데 상식적으로 볼 때 우리의 눈썹과 눈썹이 이렇게 생겼습니까? 이렇게 안 생겼죠. 어, 그죠? 그러면은 다른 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소리인데 가만히 그걸 염두에 두시고 이 글자를 보시면 이 안에 눈목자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요, 요거. 그래서 눈목 또한 상형 글자입니다. 그래서 눈을, 눈의 모양을 본뜬 글자죠. 그래서 눈썹미는 단순히 눈썹만 나타낸 글자가 아니라, 눈썹만 본뜬 것이 아니라 그 뜻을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눈 위에 있는 눈썹을 나타내기 위해서 눈목과 같이, 눈과 같이, 어, 그 눈썹을 본뜬 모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윗부분은, 이 윗부분은 눈썹의 모양, 그죠? 눈썹이고 눈 위에 있는 눈썹, 그리고 아래는 그, 어, 눈의 모양을 나타낸 겁니다. 그래서 눈과 눈썹이 결합돼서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 자체가 두 개 다 상형 글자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어려운 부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 뭐 먼저 그림을 보기 전에 한번 해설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 그 눈썹 미는 이런 형태들이 결합되어 있다라는 설명이었고요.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, 그리고 어 결국엔 눈썹이라는 것은 눈썹 털이 눈 위에 있는 모양을 나타내어 눈썹이라는 뜻이다. 아, 이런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. 그래서 그러면 사진을 통해서 과연 눈썹미가 어떻게 문자화 됐는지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델의 어, 얼굴을 보시면 눈썹이 어딥니까? 어, 눈 위에 요 부분, 요 부분이죠. 요 부분. 요게 눈썹이고 이게 바로 아래가 눈입니다. 그래서 눈과 눈썹, 눈과 눈썹을 어, 이렇게 나타낸 글자라고 하겠는데, 그럼 이게 쭉 삐친 건 뭘까요? 요거, 어, 요거. 여기 눈썹이 이렇게 생겼나요? 이렇게 안 생겼죠, 눈썹은. 그래서 눈썹이, 눈썹은 요거고, 그럼 이건 뭘까요? 이것은 바로 이 얼, 그, 어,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 코와 얼굴의 경계, 요걸 나타냅니다. 요거. 예. 요렇게를 이렇게 쭉 비친 거예요. 그래서 눈과 눈썹 그리고 코의 경계를까지 이렇게 모양을 본뜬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눈썹미를 살펴보았고, 그럼 과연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는지, 이 모양이 맞는지, 전에는, 옛날에는 어떻게 이 눈썹미라는 글자가 변해왔는지 한번 살펴보면, 이 갑골 문자에서도 눈썹미라는 글자가 발견이 되는데, 그때도 이렇게 눈과 눈썹 그리고 눈과 코의 경계 이렇게 나타냈어요. 그때부터. 그래서 금문에서는 이렇게 변했고 소전이라는 글자체에서는 이렇게 콧날이 더 확실해졌죠. 그리고 요즘 같은 어, 글자의 그, 어, 글자로 변한 해서체에서는 이런 모양, 완벽한 지금의 모양으로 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. 그래서 우리가 거울을 볼 때마다 그리고 눈썹을 만지작할 때마다 이 눈썹 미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눈썹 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